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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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꾸깡 꾸깡 꾸깡. 제가 말이죠, 아주 멋있는 오토바이를 하나 샀습니다. 오토바이를. 자, 오토바이를 여기서 생성을 좀 하고 출발해 볼게요. 가자. 와우, 소리 기가 막히는구나. 윌리. 자, 윌리 보여드릴게요. 야, 윌리. 야, 자, 오토바이 앞바퀴 들었다. 와, 이거 재밌는데. 아, 이거 보니까요, 기어 윌리 타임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거 윌리를 타는 게임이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윌리를 한번 더 다시 한번 타볼게요. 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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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자, 타는 시간이 있고 윌리 시간이 있습니다. 윌리 위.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위치가 어디야? 오케이. 오, 자, 오케이. 일로. 오케이. 오케이, 여기구나. 자, 달려보자. 윌리. 안 돼. 아, 이거 부딪히면 안 되는구나. 아, 자, 이거 부딪히면 안 돼요. 아, 재밌다. 자, 다시 탑니다. 어허. 위험하네. 이거. 자, 이거 진짜예요, 진짜. 아, 진짜 도로에서 타듯이. 비켜, 비켜, 비켜. 응, 윌, 아, 오, 윌리. 오케이, 달려, 달려, 달려. 아, 뒤에 쫓아온다, 뒤에 쫓아온다. 야, 아, 뭐야, 내 오토바이 속도가 이렇게 느려? 오, 저렇게 빨라. 아, 이거 오토바이 이거 비싼 거 사야겠네. 자, 오케이. 안 돼. 내 오토바이 느리다고. 자, 지금 차고로 왔고요. 이게 제 오토바이 같고, 뭐 못 사나? 아, 잠깐만. 저 오토바이 새로운 거 못 사나요? 좀 비싼 거 상점. 기어. 다 로벅스고, 기어. 기어가 높아야 이제 좀 빠를 텐데 말이죠, 속도가. 자, 보상받는 게 있고. 없네.
아니, 저 사람들 그 비싼 거 어떻게 산 거야? 아, 일단 간다. 자, 깜짝이야. 시작하자마자 날 공격해. 어허, 오오오오오, 오, 뭐야? 오, 대박. 오, 이런 모드가 있어? 오. 아, 윌리! 오, 1인칭 모드, 1인칭 모드. 대박. 대박. 진짜로 타는 것 같아, 1인칭. 오호. 오호. 오호, 오호. 어허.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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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기어도 수동으로 할 수 있어요, 수동으로. 기어 올리는 게. 와! 아, 이거 앞에를 잘 봐야 되는데. 아, 앞에를 못 봤어요. 좋아, 달려. 다시 한번. 아, 이렇게 타니까 진짜 재밌네. 자, 오케이. 기어는 자동으로 맞춰놨습니다. 그게 편해요. 예. 자, 윌리, 윌리. 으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호, 달린다. 제대로 달린다, 제대로. 으하! 오케이. 와, 네. 아, 이거. 아, 앞에 뻥 뚫린 데 없나? 아, 뻥 뚫린 데서 해야 되는데, 이거. 재밌네. 다시 한번. 응. 오토바이 타면 진짜 재밌거든요. 저도 이렇게 막 빠른 오토바이는 못 타봤는데, 야, 게임에서 즐겨봅니다. 오케이. 자, 가로 지르면서, 우와! 윌리 조금 해주고, 우와! 근데 윌리를 하면은 속도가 좀 느려지네요. 큰일 날 뻔했다. 자, 이거 뒤로 볼까? 자, 아! 경찰차가 날 치다니. 고마워. 경찰차가 도와줬습니다. 오토바이는 이 후진이 없거든요. 그래서 발로 밀어야 되는데, 이 게임에서는 어떻게 후진해야 돼? 자, 그런 건 모르겠고 달려. 달려! 아, 네. 내가 갖다 박으면 이게 안 되는구나. 끝나는구나. 네, 참으로도 슬픈 사실입니다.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자, 허허. 아하, 아하, 아하. 자, 이번엔 더 많이 타본다. 윌리. 윌리. 아, 깜짝이야. 오. 근데 윌리를 많이 하면 할수록 뭐가 좋은가? 오이. 오케이.
윙. 오케이. 어허 어허. 와, 근데 진짜로 타는 것 같다. 우후. 와우. 오호. 오케이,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주행 실력 좀 늘었죠? 뭐야, 이 녀석이, 와, 쟤 때문에 사고 날 뻔했어. 야, 이 녀석아, 사고 난다. 그렇게 빨리 달리면. 아하! 아! 100마일 가자, 100마일. 야, 오, 사고 날 뻔, 사고 날 뻔. 야, 야, 야호. 오케이. 야, 오, 사고 날 뻔, 사고 날 뻔. 야, 윌리, 윌리. 아, 근데 이게 도로에서 윌리하는 게 진짜 어렵구나. 앞이 잘 안 보이니까 사고 날 위험이 크네요. 오케이. 달려 달려 달려. 지금 사고 안 나고 엄청 잘 달리고 있어요. 야, 윌리 윌리 살짝 해주고. 오케이. 예. 오, 아이고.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아, 이거 안 박을 수 있었는데. 이거 잠깐, 이거 기어를 모아서 뭐 하는 거야, 근데? 자, 기어를 모아서 뭐 할 수 있는 거지? 잠시만요. 기어를 모아서 뭘 할 수가 있나요? 자, 보상. 오케이. 자, 보상 받았고요. 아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차고에서 1000기어. 이거 유료고. 뭐야, 이거 말고. 자, 여기서 아직 안 되는 거야? 에이, 모르겠다. 일단 탑니다. 이 기어가 늘어나면은 속도가 더 빠르게 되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뭐 돈으로 뭘 살 수 있다 이런 건 없나 봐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기어 나왔자. 기어 나왔자, 기어 나와! 윌리! 오, 쟤 진짜 빠르다. 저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줄여, 줄여, 줄여. 줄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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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 아, 자, 오토로 가볼게요, 오토. 위, 오토로. 위, 오, 저 뭐야, 저 거꾸로 왜? 지금 오토로 가고 있습니다. 6단 기어, 6단 기어. 어허. 어허, 어허. 이 기어를 조작하는 게 재밌어요, 또. 쟤 뭐야, 쟤 뭐야. 저 주인이 없어, 오토바이에. 쟤 좀 막힌다 싶으면 기어를 좀 내려주고요. 오, 야, 아하, 오, 아, 오케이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도 오토바이 타는 느낌이 드시죠? 와우, 와우, 와우. 오호, 오, 오, 너무 빠르다. 자, 6단 기어가 끝이네요. 쭉 달릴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 그래도 요리조리 피하는 느낌이 느껴져서 좋네요. 요리조리 피하는 느낌이 확실히 많이 듭니다. 어허, 어허, 어허. 오토바이는 이 요리조리 피하는 느낌의 맛이죠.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 갑자기 뭐야? 계속 진행하세요. 좀 이상해졌어요? 뭐야? 저 이상해졌어요. 왜 여기 들어온 거야? 뭐야? 오, 뭐야? 보너스인가? 윌리! 오, 오. 자, 윌리. 자, 일단 윌리를 해서 가겠습니다. 갑자기 에러가 나더니 검은 화면 되더니 뭐야 이거 이상한데? 아, 큰일 났다. 아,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러는 거야? 꼈어. 아, 잠깐만. 생성. 그럼 다시 처음부터잖아. 아니네? 아니, 거꾸로 생성되면 어떡해. 자, 여기서 생성. 제발! 오케이, 됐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이게 빠르게 안 부딪히면 살아남기 때문에 괜찮아요. 끝나지 않아요. 빠르게만 안 부딪히면.
자, 달려보자. 다시 한번. 땅, 따다당, 따당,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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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따당. 자, 수동으로 바꾸고요. 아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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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아, 안돼. 제대로 달렸는데. 자, 다시 타볼게요. 그래서 1000기어면은 꽤 높은 거예요. 지금 1등이 6900기어 정도거든요. 저 정도면 아주 괜찮아요. 자, 가보자. 자, 여기는 일단 주차장이고요. 아니, 뭐 하는데 여기? 어? 자, 가보자. 뭐가 있네. 뭐야? 아, 상점이 있었구나. 기어로 살 수 있, 아, 그렇구나. 이거 멋있다. 오, 클래식 바이크인가? 자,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이건데, 가속도 엔진 여기 능력이 있어요. 여기 가속도가 더 빠르지만 엔진? 엔진은 뭐야? 속도가 느린 건가? 오, 가속도는 느리지만 속도가 빠른 건가 엔진은? 근데 비싸네. 2000. 자, 빨간 거? 와, 3000? CBR. 제가 들어본 이름입니다. 사무라이 이거 CBR. 엄청 빠르구나 저게. 오케이. 아, 알겠다. 저거를 아, 여기 장비 상점이 있었구나. 몰랐네, 몰랐어. 아, 장비 상점이 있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건 또 뭐야? 자전거 사용자 아, 500원 필요해? 근데? 아, 안해. 안해, 안해. 지금 돈 아껴야 돼. 이게 백파이어야. 아, 여기서, 아, 이거 마후라인가 이게? 여기서 이제 불 나오는 거네요. 오, 이거 폭주족인데 이거? 오, 모르고 눌렀는데 다행이에요. 이건 뭐야? 라이피스? 접시. 아, 번역이 접시로 됐구나. 번호판이에요. 아, 비싸다. 번호판 이런 거 비싸네. 자, 일단은 와우, 이거 뭐야? 와, 진짜 비싼 건데. 재밌네. 기어샵. 아, 기어샵. 오케이. 자전거 사용자 지정.
자, 오케이. 아, 후진 되네요. 뒤로 가기 하면 후진이 됩니다. 오, 후진되는 오토바이가 있어? 대박 사건인데. 오케이. 먼지 자전거 경기장. 오케이. 아, 고속도로가 아니라 다른 데도 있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경기장이 있었어. 오케이. 아, 이거 폼 안 살게 이거, 이거 멋 안 나게 이게 이거 여기 껴버렸구만요. 에? 자, 다른 데 슝 달릴 수 있는 데 없나? 그런데 달리고 싶은데 말이죠. 오호, 좋아. 달려. 달려, 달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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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짜자, 호, 자, 자. 자, 이런 데는 수동으로 하는 게 나아요. 수동으로 기어 조절하면서 알아서. 아, 또 꼈어. 나 여기 안 해. 아, 여기 재미없네. 자, 여기 재미없어. 자, 재시작. 재시작하면 어디로 가지? 자, 여기 말고 그냥 아까 달릴 수 있는 데가 더 낫네요. 여긴 재미가 없어! 난 더 멋있는 데로 갈 거야. 날 말리지 마. 오케이. 자, 여기서 이걸로 타는 게 제일 재밌어요. 빠랑빠랑빠랑! 비켜라. 오, 이야. 짜자자자자자자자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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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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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아, 저, 윌리. 오케이. 윌리, 오케이, 윌리. 좋아, 신나게 달리는 거야. 빵빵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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케이, 실력이 많이 늘었죠. 오토바이 실력 초스피드. 와와와와, 요리조리 요리조리. 휴. 어우, 무서워. 요리조리 요리조리. 뭐야. 또 이렇게 됐다. 이쪽만 가면 이렇게 뭐가 바뀌어요. 자, 달리기 2. 뭔가 이거 보너스 그런 거네. 아, 뭐야!